17장 추애굽기 17장은 반석에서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말렛과 싸우게 됩니다. 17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늘 중이 여호와의 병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향하여 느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와를 실려만 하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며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엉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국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지으려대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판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물이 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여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가드 믿음에 싸우니라 모세가 여수에 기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곡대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곡대에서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섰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출애굽기 18장. 출애굽기 18장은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하는 장면입니다. 장인 이드로입니다. 그리고 우두머리를 세워서 재판하게 하십니다. 그대로 모세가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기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이 들아가 모세가 돌려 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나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하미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 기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그나이드로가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 맞추고 그들이 서로 무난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의 구원하신 일을 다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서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이 들어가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에 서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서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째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러 내게로 옵니다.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들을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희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기 시작하리니 일이 내가 너무 충함이라 내가 혼자 할수 없음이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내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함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인류와 법들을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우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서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내게 가져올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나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되게 쉬우리라. 내가 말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이 우두머리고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장기 땅으로 가니라. 19장. 19장은 이스라엘 자손이 신의 산에 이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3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해에 이르니라 그들이 느비듬을 떠나 시내 광해에 이르러 그 광해에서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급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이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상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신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 내게 이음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복전에서. 신의 산에 강림할 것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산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룰 것이니라 알아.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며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에서는 연기가 자욱하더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거기에 강림하시니라. 그 연기가 온기 감아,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술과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적 하나님이 음성으로 말씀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곡산곡대게에강림하시고 상곡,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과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의 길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느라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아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해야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느라 오세가 여학계를 대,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으 먼저, 백성이 신의 산에 오르지 못하리라. 여학계서그 얘기를 시대, 가라, 너는 데려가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학계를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느라. 오세가 백성에게 들려가서 그들에게 알립니다. 20장. 출애굽기 이십 장은 십계명을 알려 주십니다. 그리고 백성이 두려워 떨게 되고 재단에 관한 법을 하나님께서 알려 주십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낸 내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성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지라 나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 듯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 대까지 이르게 하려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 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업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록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여섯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와 내 아들이라, 내 딸이나, 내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축이나, 내 문안에 머무는 계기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여섯 동안에, 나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모든 가운데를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여호와가안식일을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낙이나, 무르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묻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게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나이다 모세가 백성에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일하시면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여하게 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십니다 백성은 멀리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시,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껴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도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이마에 복을 주리라 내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하지 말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라. 너는 층계로내 계단에 오르지 말라. 내 아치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라. 아멘.